요한계시록 삼 장입니다. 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은 교회에 편지하시면서 먼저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는데 그 교회에 꼭 필요한 모습으로 나타내시죠. 오늘 라오디게아, 라오디게아 교회에 편지하시는 예수님, 메시지를 주시는 예수님은 아멘이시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신, 또한 창조의 근본이신 이로 계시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교회에 꼭 필요한 모습인 거죠. 그렇다면 이 아멘, 충성, 참된 증인이다라는 표현에 보면 이 아멘, 충성, 참이라는 단어가 같은 어근을 둔 단어입니다. 우리가 이 중에서도 제일 익숙한 단어는 아멘이죠. 아멘의 의미는 형용사로 하면 확실한, 확고한, 신실한, 진실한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문장 끝에 쓰여져서 문장을 종결하는 동사로 쓰여지면 그러하다, 그러할지어다, 그것이 또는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신실한, 확고한, 진실한이라는 의미, 이것이 곧 충성됨이죠. 확고하게 변함이 없는 신실한 것, 그것이 충성된 것이고 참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증인이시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참된 증인이 되지 못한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분명히 증언해야 됩니다. 증거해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기에 예수님은 이 교회의 아멘이신 충성되고 참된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또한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을 보면 이 어제 살펴보았던 사데 교회만 해도 거의 죽은 것 같은, 완전히 죽은 건 아니지만 그러나 죽은 것 같은 교회였습니다. 죽은 것 같은 그 교회일지라도 그 중에 몇은 옷을 더럽히지 않고 흰 옷을 입은 자들이 있어서 남아있는 것을 굳게 잡으라라고 할 만큼 남아있는 자에 대한 칭찬과 격려가 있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즉 사데교회, 몇이 남은 사데교회를 주님이 거의 죽은 것 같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그러한 자가 언급이 전혀 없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떻게 보면 죽은 것이죠. 죽은 것 같은 게 아니고 완전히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죽은 교회, 그 교회의 주님이 어떤 분으로 자기 자신을 계시하며 말씀하시냐? 창조의 근본이신 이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창조의 근본이시기 때문에 죽은 그 존재도 살려낼 수 있고 없는 곳이라 할지라도 교회를 세우실 수도 있는 것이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죽은 그 교회라 할지라도 주님은 포기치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십구 절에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메시지에는 칭찬이나 격려가 하나도 없죠. 책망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징계를 경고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을 근거한 거냐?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죽은 교회라 할지라도 교회라면 주님은 포기치 않으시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죽은 그 교회, 그래서 포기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 교회를 책망하고 경고해서 그 교회를 이제 살리시고자 하는 주님이 이 교회를 진단하시는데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차야 된다, 뜨거워야 된다라는 어떤 사람의 마음의 온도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라오디게아라는 도시의 특성에 맞추어서 그 처음 모습이 변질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도시는 부유한 상업도시요 브루기아의 수도였습니다. 이 근처에 히에라볼리 지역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온천수가 나고요. 그것이 이 도시, 큰 도시였던 라오디게아에서 활용되어져서 질병 치료에 또 귓병을 치료하는 특효약이 발달되어 있었고 콜로니온이라 불리우는 안약이 많이 산, 생산되는 그런 유명한 의료 도시였습니다. 온천과 이 귓병 치료하는 약과 그리고 안약 치료하는 약 등이 매우 유명한 의료 도시였습니다. 이 라오디게아는 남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히에라볼리에서 온천물을 공급받았고 또 서쪽으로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골로새에서 지하수를 받아서 이 차가운 생수를 공급받아서 식수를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좀 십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물을 공급받다 보니 이 도수관을 통해서 도시에 물을 공급해야 되는데 긴 이동거리를 따라서 물이 이동하다 보니까 도시에 도착할 때쯤 되면 뜨거웠던 온천수도 온천수는 식어져서 미지근해지고 지하에서 뽑아 올렸던 그 지하수, 시원한 지하수, 지하, 지하수도 예, 이제 십육 킬로미터나 이동하다 보니까 예, 미지근해지는 차가운, 처음 지하에서 솟아왔던 그 냉수가 아니라 미지근한 미온수가 돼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원천이었던 그 모습대로 유지해야 되는데 그것이 참된 충성되고 참된 증인인 거죠. 처음 복음을 받았을 때 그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환경에 적응하면서 미온수가 된 세상 가운데 도시 안에 있던 그들이 도시의 문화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적응했다고 해야 될까요? 참 좋은 말은 아닌데, 그러면서 처음 복음을 받았을 때의 그 처음 모습이 퇴색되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처음 모습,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대로 하면 너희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느니라 하면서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교회에 권면 주셨는데 바로 그러한 메시지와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이 하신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라는 것을 가지고 A든 B든 어떤 선택하는 것. 어제 어디, 에, 세미나에 갔었는데, 잠시 갔었는데요. 그때 이제 아는 지인 목사님들과 식사하는 자리에 다른 목회자 분이 오셔가지고, 목회자 세미나거든요. 오셔가지고 어, 문재인 대통령 하야하는 거 서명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정치하고 신앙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뭔가를 판단하지 않습니다라고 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주님도 말씀하시기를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고 그랬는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냥 중도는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습니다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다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 해석하시면 말씀을 잘못 해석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이제 그냥 말하고 저희 이제 더 이상 논쟁하지 않았는데요. 이 말씀 많은 분들이 목회자들도 그럴 우를 범할 때가 있고 많은 분들이 이건지 저건지 선택할 때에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 것을, 처음 주님을 영접했을 때 그 자세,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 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걸 잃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미온수가 되면 토하여 버린다. 세상과 타협하면 사실은 신앙을 잘 지킨 게 아니고 신앙이 변질된 거고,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하면 신앙을 잃어버린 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토하여 버린다. 근데 주님은 그것을 토해내는데 목적이 있지 않아요. 분명히 책망하시고 징계하셔서 그들이 본래 모습으로 돌이키게 되는 것. 그러면서 십구 절에서 책망, 징계 말씀하실 때 그러므로 하면서 정말 주님이 이런 메시지를 주는 목적을 가르쳐 주시는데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돌이켜서 처음 모습을, 처음의 그 모습을 갖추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면 주님이 이 교회를 이제 책망하시는데요. 이 교회는 외부적인 핍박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 다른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나온 것처럼 교회 내부적으로 거짓 교사들이 가르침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도 않습니다. 어떤 외부적이든 내부적이든 문제점을 갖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처음 모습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교회는 부요한 교회였습니다. 도시가 부요하면서 교회가 재정적으로 부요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는 뭐 나는이라는 일인칭으로 되어 있지만 교회 공동체로 보면 우리는 부요하다, 부족한 것이 없다. 교회가 재정적으로 넉넉하고 부요하다 보니까 부족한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참모습은 재정적인 여유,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 자체의 그 교회의 본 모습, 참 교회의 진정한 모습이 좌우되는 것은 결코 아니죠. 그 교회가 복음을 간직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 교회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 있느냐라는 게 교회의 참된 모습인 것입니다. 이 너무 좋은 환경, 조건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교회를 안일함과 나태함 가운데 우리는 부족한 것이 없다 하면서 그저 교회가 그 넉넉한 재정으로 모인 사람들끼리 교제를 나누며 즐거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교회가 교제가 필요하지만 교회는 결코 친목 도모를 위한 친목회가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부름받았고 복음 때문에 은혜를 누리면서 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이 넉넉한 재정, 부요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했을 때 그들은 사실 복음을 위해 그 넉넉한 재정을 가지고 헌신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칭찬할 때 보면 그들은 궁핍한 중에도 어려운 중에도 사도 바울의 사역에, 그것은 어떤 사람의 사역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 복음 증거하는 일에 그들이 동참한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기쁨이 됐다라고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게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부요해서 부족한 것이 없는 이들, 자기들끼리는 모여서 교제를 나누고 어, 즐겁게 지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우리는 부족한 것이 없는 좋은 공동체, 완벽한 공동체인 것처럼 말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주님 보시기에는 전혀 아닌 것이죠. 완전히 퇴색되어진, 토하여 버릴 수밖에 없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이 말씀을 분명히 되새기며 교회의 본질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뜨겁든지 차갑든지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퇴색되어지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물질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지만 어떤 부자가 소출이 더 많아서 자기 이미 갖고 있던 창고가 적어서 창고를 헐고 더 크게 짓고 거기에 그 모든 소출을 쌓아놓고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내 영혼에 이르기를 이제 부족한 것이 없으니 온전히 즐거워하자라고 하는데, 주님이 그때 그 부자를 향해서 일컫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핵심은 어리석은 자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영적인 것을 바라보지 못하면 어리석은 거죠. 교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아서 부름받았습니다. 그게 처음이었어요. 그런데 그 영적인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 재정적으로 이 땅에서 넉넉하고 여유 있고 즐겁고 행복하다라고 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어리석은 자일 뿐입니다. 교회가 어리석은 자일 수 있고 교회가 토하여 내지는 일을 당할 수 있음을 라오디게아 교회가 분명히 보여주었고, 주님은 그런 교회라 할지라도 포기치 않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이 교회의 실상을 낱낱이 파헤칩니다. 아프겠죠. 그러나 적나라한 그들의 실상을 드러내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가난하고 눈멀었고 벌거벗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주님이 그들에게 처방을 주시는데, 내게 사서, 내게 사서, 내게 사서. 가난한 건 금을 사서 해결되고, 벌거벗은 것은 흰 옷을 사서 입음으로 벌거벗은 수치를 가릴 수가 있고, 안약을 사서 눈을 발라 눈먼 것이 치료되어지는, 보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내게 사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와서 주님께 사야 됩니다. 주님은 주린 자에게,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그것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주님께 와서 사긴 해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가 값을 지불할 수는 없습니다. 값없이 사게 되죠. 핵심은 주님께 와야 되고 사야 됩니다. 분명히 구매자로서 우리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얻어야 됩니다. 값을 지불하진 않지만 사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열심을 내라 라고 했습니다. 교회가 열심히 열심을 냈기 때문에 은혜를 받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하면서 그들이 열심을 낼 때 해결받을 수 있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사실은 교회가 열심을 내야 되는데 교회가 내는 열심보다 주님의 열심이 더 큰 거죠. 이미 문 밖에 와서 주님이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완전히 죽은 교회, 이 라오디게아 교회, 자기들의 실상도 전혀 모르고 있는 죽은 이 교회에 주님이 문 앞까지 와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문을 주님이 강제로 열 수는 없어요.
교회가 열심을 내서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찾고 그 주님께 사야 됩니다. 그러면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주님이 들어오셔서 더불어서 더불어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교회의 참 모습이요. 그렇게 될 때 교회는 참된 증인으로서의 사명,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보다 더 열심을 갖고 계신 그 주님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을 향한 열심을 내고 삶의 자리에서 그래서 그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온전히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될 때 오늘 있는 본문대로 하면 진정한 영적인 부요자가 되고 바라볼 것을 온전히 바라보며 걸어갈 길을 온전히 걸어가게 될 때 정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풍성한 주님의 은혜, 그것을 누리지도 못하면서 증인을, 증인이 된다는 것은 거짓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거짓 증인이죠. 참된 증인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심을 온전히 누리게 될 때 참된 증인이 되는데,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은혜가 풍성히 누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참된 증인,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를 향한 주님의 열심이 어떠한 교회든 포기치 않으시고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붙드셔서 결국엔 교회를 살리시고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심을 되새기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오늘 되새기게 해주신 주님, 교회의 지체로 구성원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 우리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를 되새기게 해주셨사오니 깨달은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됨을 분명히 되새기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참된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나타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며 보여주며 또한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인자하시다고 우리의 입술로 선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생명이시고 주님이 능력이시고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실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